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세빈투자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주분들의 주머니가 두둑해지길 바라면서 좋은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수익 창출의 목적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드리기 위해서 광고 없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증시는 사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서 삼 대 지수가 압박을 받고 있고, 국내 증시 또한 외국인과 기관이 빠져나가면서 힘든 주식시장이 연출됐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케이지그룹이 참여한 쌍용차 인수전이 삼 파전으로 압축되면서 케이지그룹인 케이지이티에스가 갭을 띄우고 시작을 해서 상한가까지 올려줬습니다. 금일 시초가 만 육천팔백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시초가 만 육천팔백 원 기억해 주시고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만 육천팔백 원 일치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뉴스 매매 방식으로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매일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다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계속 핸드폰만 볼 수 없다, 본업이 있어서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편하게 본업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이런 단타 종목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구육 일팔팔육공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매일 이렇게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시면 오월 십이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케이지이티에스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고 체결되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 내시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엠피케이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고요. 십 일에는 디지아이, 구 일에는 우리로, 육 일에는 티에이치큐, 사 일에는 에프알텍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달에 이십사 일 있는 거 아시죠? 하루에 오 퍼센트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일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에 이천만 원이 되는 이러한 방식이니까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 내시면 되시겠습니다. 제 영상을 이에서 삼 일, 자, 그리고 일주일에서 이 주일 지나서 봤다라고 하시더라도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종목 보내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전에도 보내주셨는데 단타 종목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 자, 제가 접수건이 많으면 다 못 보내드리고 순차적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신청해 주시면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제가 한 분 한 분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번거로우시더라도 다시 한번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액이나마 가정의 보탬이 되기 위해서 주식을 시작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주식시장에 자금이 돌지 않다 보니까 이 수익보다는 손해가 더 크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집 사드릴게요, 차 사드릴게요 까지는 못하더라도 주식시장에서 잃은 이 원금 회복 정도는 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해볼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룽투코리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룽투코리아 금일 칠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윗꼬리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윗꼬리들이 다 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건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고, 지속적인 하락 속에서도 거래량이 줄고 있다는 건 아직 세력들이 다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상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 이 지지선을 깨고 돌릴 때 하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철저하게 세워두셔야만 이 세력 매집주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만약 저점을 깨고 내려간 자리에서 이 매물대 지지선을 살짝 깨고 이전 고점과의 박스권을 형성을 해주면 과대 낙폭에 따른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 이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일부 물량을 정리하는 매매 시나리오를 만든다라고 하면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데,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앞전에 이 갭을 메꿔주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윗꼬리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을 돌파할 때에는 다시 한번 눌릴 수밖에 없고요. 이 구간을 돌파한다고 해도 다시 여기서 지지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 우리는 매도를 하고 지지받을 때 다시 한번 매수하면 되니까 안정적으로 여기서 매도하는 전략을 이 매매 시나리오에 반영하셔야 합니다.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에서 아직 세력이 나간 모습이 없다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서 우리는 이 반등 구간에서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보시면 이 시초가에 매수하실 수 있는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런 소통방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구육 일이 팔팔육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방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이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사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에도 꽃을 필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